그 스팀팟 보일러인데요.
게 아니고.
중고가 나왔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사용법.
예, 원래 이 바람막이가 원래 없거든.
예.
요거는 지금 저거 해가지고 저거 했는 기고, 만들었는 거고.
별도로 만든 거예요? 어디 타사의 걸?
아니, 어여 거.
여기 원래 기본 세트에서 바람막이를 추가로 구매를 해서.
없던 기가, 없던 거 이제 막 했는 거고.
예.
요거는 이제, 요거 보일러, 저거 가스 안 흘게.
아, 가스 보호하는, 보호. 안 춥게 하는 거, 카바. 예, 카바가 있고.
그리고 지금 요 중요한 게 물을 요거 있잖아요.
네. 검정?
예.
예.
요거보다 물 높이 올라오면 안 돼.
아, 그 검정보다 물이 밑에 넣게끔 물을 채운다.
예, 물이 밑에 있어야 돼.
예.
그래 채우고,
네.
요 밑에 요 레버 있잖아.
둥근 가스를 껴놓고, 그 레버를 틀고,
붙었거든.
틀고 어디다가 불을 켜요?
여기, 요 구형 있잖아.
아, 그 군형으로 라이터를 갖다 댄다.
요래가 붙이면 되고, 요래가, 그래 지금 노잖아, 그죠?
예, 예. 예. 조절하는 거고. 네.
그래, 요래가 살살 조정하면 안 꺼질 정도로,
예, 불을 강약, 강약 중으로 조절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예, 그 다음에 물이 끓으면,
걸어놓고, 아니, 이제 끓기 전에 저걸 꼽아야지.
뭘 빨리 가서 갖고 와요. 이게 뭐, 어디 스팀팟?
이거는 보일러 종기라.
아, 이거에 이제, 이거와 연결되어 있는, 매트네요.
매트. 2000에 1800.
2000에 1800?
응.
몇 년 사용했습니까?
이건 뭐, 얼마 안 했어, 얼마 안 했어, 이게. 이거 뭐, 묻어, 약간 묻기도 무너던데, 사용은 크게 많이 안 했어.
이렇게 매트고, 사용 대충 몇 번?
한 열대 번 했나?
열대 번 하고, 그냥, 사용은 그렇고 깔끔하네요.
여기 지금 여기거든?
그거 빨리빨리 연결, 연결, 연결.
아, 여기 지금.
아, 거기다 연결을 한다.
그럼 이러면은,
최고 한여름에 이걸 갖고 누가 살까 모르겠네요. 필요한 사람 사야지.
지금 필요한 사람 사놔야지. 겨울이 다 돼가니까.
그렇지. 이제 중고는 아무 때나 안 나와.
그럼 이러면은 끝이라. 그럼 열어놓고 이제 끓으면은, 이게 보일러 지대로 돈다고.
오케이, 알았어요. 예, 10번 정도 사용. 이 이름이 뭐라고요?
스텝 스텝.
스팀팟?
예.
스탠팝? 아, 이거 정확하게 이거 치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게 이름이 뭐, 이름 어디 있어?
나.
이름.
이건 없지.
이게 이거랑 연결돼 있는 거네? 어디? 아니, 뭐 상표가 어디 있어요? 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상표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스탠팟.
요 있네요.
오케이. 스탠팟, 스탠팟. 여기 동그란 거 있네요. 여기 상표, 스탠팟 영어로.
그래.
여기 다예요, 설명. 중고 나왔습니다.
오케이.
가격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40.
가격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